MZ세대라고 예전에 X세대나 베이비붐 세대의 사회적 관용이라고 많이 줄어든 것 같아서 사소한 행동만 하더라도 나락이 잘 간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요즘 들어서 바뀌는 건지 늘 이래왔던 건지가
맞아요, 맞아요. 예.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한국 사회는 나락 사회가 맞아요. 과거에 베이비부머 세대랑 지금 차이가 있냐라고 했을 때 차이가 있어요. 나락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많은 사회가 됐어요.
음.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미디어 환경의 변화라고 생각해요.
아.
20년, 30년 전에 사람이랑 똑같이 착한 일도 하고 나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을 들고서 친환경 수업하시는 교수님인데 쓰레기 버렸어. 이거를 SNS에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되는 시대죠.
옛날에는 언론 통제가 됐잖아요. 지금은 언론 통제가 되지 않죠. 더 좋은 사회가 됐어요. 노출되는 환경이 많아진 거죠.
음.
미디어 환경의 변화 때문에 원래 내가 하던 나쁜 짓이었는데 그게 만천하에 공개돼 버렸다.
음.
사람들의 관용이 줄었다기보다는 부정적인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됐다.
아. 음.
부정적 정보에 대한 편향이라고 negative bias라고 하는데 우리들은 긍정적인 정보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부정적인 정보는 예민하게 받아들여요.
음.
진화 심리학에 기반해서 부정적인 정보들은 나의 생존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나쁜 사건이 있어.
음.
그러면 쫙 퍼지는 거죠. 우리는 부정적 편향이 있고 미디어 환경도 변화했고 일반인, 연예인 누구든 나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가 퍼질 수 있는 환경이 됐다.
아.
조심해야 되는 시대가 됐고 나도 나락에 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사람들이 나락을 가는 거를 보면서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나락에 가고 구제할 수 있는 방법 없으면 우리 다 나쁜 사람인 거잖아요.
음. 음.
사람들은 나쁜 일을 할 수는 있고 그걸 회복하는 건 어려워요. 만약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나를 속였어요. 그럼 웜스에 대한 인식이 떨어졌죠.
그쵸.
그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남자친구가 나한테 와서 내가 잘못했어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받아들이고?
진정성 있는 행동이 오랜 시간 반복이 돼야지.
이제 신뢰를 잃기 전에 얼마나 그동안에 진정성 있는 태도가 누적되어 왔었느냐도 10번 진정성 있게 행동하다가 한 번 하는 거랑 1000번, 100번 하다가 한 번 하는 거랑 회복되는 데 있어서 차이가 클 것 같거든요.
거꾸로 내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따뜻함을, 진정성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나도 잘못한 행동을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그 부정적 편향, negative bias 때문에 나에게 너무 실망했고 내가 나락에 갔어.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악한 마음을 가지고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것이 아니다라는 거를 상대방이 납득할 수 있게 상황을 설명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 그 이후에는 거기에 매달리기보다는 계속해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행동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제시님이나 유승준님의 커뮤니케이션 컨설턴트로서 어떻게 <laughs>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시기가 중요한 것 같고요. 진정성을 회복하려고 하는 시기가 얼마나 자신이 잘못한 행동과 근접해 있는가. 1년 있다가 제가 그때 너무너무 죄송했고요, 이렇게 하면 마음의 문이 닫힌 상태일 것 같고, 잘못된 행동임을 인지를 했을 때 바로 어떤 행동이 잘못되었는지랑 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 상황을 최대한 빨리 팬분들이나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런 설명하는 과정이 빠르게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 과정에서 변명이 많이 들어가서 문제가 되잖아요. 사과를 하는데 사과문이냐 변명문이냐라는 문제가, 이거 진정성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진정성 있게 빠르게 설득을 해야 된다. 그 이후에는 신뢰를 쌓아간 행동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꾸준히 그런 행동을 하면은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들으면서 아, 내가 여자친구랑 헤어졌었나 뭘 잘못했었나에 대한 생각도 일단은 내가 잘못을 할 수 있고 위선적으로 인식된 상태, 누구나 처할 수 있는 그 상태에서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접근하는 이론적인 틀은 귀인 이론이에요. Attribution theory에서 진정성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변명으로 보일 수도 있고 진정성 있는 걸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야. 나는 너를 싫어하고 해칠 의도가 아니야. 나는 너를 이용하면서 내 이익을 얻으려고 한 게 아니야 라는 명확한 시그널을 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 즉각 그걸 하는 것도 중요하고 지속적으로 설명해줘야죠. 말하는 거 외에도 과거의 행동까지 참고가 될 거예요.
네.
진정한 동기 느낄 때 유승준님이 한국을 정말 사랑하는구나, 와서 자기 이익을 취하려는 게 아니라 제시님으로 친다면 사과를 했을 때 과거의 행보들이나 것들하고 결합돼서 보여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과거의 폭행, 무개념 발언 이런 게 진정성 동기가 느껴질 것 같지 않아요.